방법이 없진 않죠.
자, 지금 보시는 영상은 Full HD 영상으로 4K 영상도 잘 재생이 됩니다. 저는 이 장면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장면을 앞장면으로 넘어가서 <laughs> 캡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면이 마음에 듭니다. 제가 군인들을 많이 좋아하지는 않아서 <laughs> 이 장면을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기 위해서 캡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저장을 하고 지금 보시는 거는 캡처 도구라고 티맥스OS의 내장 앱입니다. 자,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잘 저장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저장이 됐죠? 자, 마음에 드는 그림인 만큼 여기 바탕화면에 한번 배경화면으로 바꿔보고 싶죠? 그래서 바탕화면 배경화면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뀌었죠? 자, 제대로 바뀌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 위쪽에 설명 안 한 버튼이 하나 있죠? 와이퍼 모양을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전체 모든 창이 사라지게 되고 다시 한번 클릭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